신난다.
성공할 확률 몇 퍼센트로 보십니까?
아, 백 퍼센트지.
아, 백 퍼센트라고?
아유, 백 퍼센트지.
오케이. 그럼 우리
평롤러에서 먹방.
먹방.
받고 외발 페달링.
외발 페달링. 오늘 점심 메뉴는 뭡니까?
분식.
우리 뭐 먹어요? 분식?
일단 시장 가서 마음에 드는 거.
시장 가서 마음에 드는 거?
마음에 드는 거.
일단 일 차 목표는 분식이야?
어, 망원시장 가면은 뭐 맛있는 거 많으니까.
뒤에 차 온다. 어. 어.
튀긴다 그랬나? 어, 그랬을걸?
저거를?
아이스크림 튀긴다 그랬어.
가보자.
거기 보시는 게 편해요.
우와, 엄청 많은데? 일단 자전거 캣. 네, 됐습니다. 자, 이제 물에도 샀습니다.
네, 마약김밥이 맛있어요.
어, 어.
귀여워.
네, 감사합니다. 자전거 타면서 평로라에서 라면 먹기 이런 거 해봤어?
라면?
어.
라면은 안 먹어봤는데 먹을 수는 있지.
어. 라면 먹을 수 있어?
아이, 먹지.
하긴, 하긴 라면은 나도 먹는다. 나도, 나도, 어, 나도 평로라에서 라면 먹어봤어.
아, 진짜?
난 집에도 평로라가 있잖아.
아, 그래?
어.
야, 나는 외발로도 그냥 먹을 수 있어.
외발? 한쪽 발 빼고,
어. 아이, 다지, 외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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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치, 코치 부심 부린다, 또. 코치, 외발로?
아니, 진짜야, 진짜 할 수 있어. 어. 보여줘?
여기 있는 것 중에 뭐 먹을 수 있어?
아, 다 먹지. 아, 다 먹어.
아, 다 먹는다고, 평로라에서?
어, 어, 다 먹지. 당연히 다 먹을 수 있지.
오케이, 콜. 그럼 내기 할까? 내기 하자.
아,
<laughs> 내기 하자. 아, 그래야 맨, 맨입으로는 안 되지.
아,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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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봐.
맨입으로는 안 되지.
뭐, 뭐, 뭐.
디저트.
아, 얘, <laughs> 진짜.
어, <laughs> 커피랑 디저트.
아. 평롤라에서 외발로 요거 먹기.
어. 이거 옷 갈아입고 와.
보여줄게, 보여줄게. 어. 어, 진짜?
<laughs> 어, 갈아입고 와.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laughs> 알았어. 와.
나 장비까지 꺼냈다.
아, 나 내 옷을 갈아입게 만드네, 얘가 또. 아, 진짜.
하나 먹고 하나 먹어야겠네. 어, 하나는 오른쪽 발로 하고 하나는 왼쪽 발로 해야 되나?
중간중간 계속 내가 번갈아 가면서, 번갈아 가면서 해볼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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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laughs>
아, 내가 옷 갈아입고 온 사이에 뭘 해놓은 거야, 이거.
어, 만만의 준비는 다 돼 있습니다.
아, 대박 사건.
아니, 생각을 해봐. 공중으로 물회를 뿌리는 장면을 쉽게 찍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아, 그걸 찍으려고 지금?
어, 그치.
아.
어. 코치님 판이 커졌어요, 지금.
아, 궁금하셔야 돼.
<laughs> 화이팅.
파이팅!
다치면 안 돼.
어, 아이, 안 다치지.
자, 뭐부터 드실 겁니까?
어, 어, 김밥?
김밥.
김밥부터.
김밥부터. 준비되시면 넘겨드릴게요.
아, 자기가 좋아.
준비되셨나요?
네?
아,
맛있네.
맛있어?
음, 망원동 여기 보물섬 김밥이라고 있어. 마약김밥. 이게 월요일 날에는 미리 예약 안 하면 못 사.
아, 그 정도야?
음. 아, 생각보다 힘든데?
왜 힘들 거라 그랬잖아. <laughs>
와. 아니, 처음에 차. 와.
이거 해보고 괜찮은데? 이러면서 학생들 커리큘럼으로 들어가면 어떡하지?
우리
있어?
외발 페달링. 근데 외발에서는 많이 해줄 사실인데 콩 이런 거는 별로 없는데 한번 넣어보지 뭐.
<laughs>
그러면은 닭강정.
닭강정. 오.
그것도 맛있어?
맛있어. 음. 정신 차려.
어떻게 지금까지 양호합니까?
땀나네. 아닙니다.
오, 그래도 거의 다 먹었어. 얼마 안 남았어.
아, 땀나네. 와. 어, 으아! 으!
아, 힘들면 멈춰.
음.
어, 일단, 일단 그릇은 다 비웠습니다.
아, 힘드네.
힘들지? <laughs>
숨이 차니까 이게, 어우.
어. 재밌다고요? 아, 코치님 재밌다고요? 표정으로는 별로 그렇게 재밌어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네,
이제 시원한 물회가 남았습니다.
네.
<laughs> 준비되시면 물회 드릴게요. 젓가락 빼드릴까요?
아니, 아니요.
어, 같이.
아,
어, 야채 먹으려나?
아, 앞치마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큰일이네. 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어? 조심해서. 그냥 봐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
자, 왜?
자, 물에, 물에. 아, 저 한, 한숨에 많은 게 담겨있다.
맛있다.
어우, 외발 페달링. 아, 역시 코치님의 클래스는 다르네. 맛있어? 누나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훈련을 안 해? 밥 먹다 말고?
부드러운 페달링을 만들 때 외발 페달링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당기는 근육을 많이 쓴다기보다는 이 페달링 자체가 부드러워지도록 뒷근육을 많이 사용을 해줘야 되는데, 그 연습을 할 때 이 외발 페달링이 진짜 팁이에요. 나 왜 이렇게 땀이...
힘들지? 아니.
나 근데 땀 나는 거 보여?
어, 보여.
이거 되게 시원한 건데 땀이 막 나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코치님 힘들어 보이는데요?
땀이 왜 이렇게 나지? 끝!
오! 성공! 와.
와.
와. 안 쉽네.
어렵지?
해보니까, 해보니까 안 쉽네. 와.
어, 땀 나는 거 봐, 땀 나는 거 봐.
와. 와. 힘드네. 두 개 다 먹었으니까, 어, 도전 했으면 하는 사람 두 명.
네, 지목해주세요.
우리 센터에 육지원 트레이너. 그리고 함스.
함스.
함스. 도전.
영원한 제자 함스.
도전. 아, 이거 쉽지 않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후.
아, 어머, 대단하다. 대단해. 어?
아,
집념의 코치님이야.
대박이다, 진짜.
누나 십이 분 동안 탄 거야.
아, 그래?
어, 십이 분 탄 거야, 십이 분.
아,
대박이야.
이게 힘이 빠지니까, 힘이 빠지니까 이게 막 일 킬로미터.
그럼.
아, 다리가, 와, 땀이, 땀이.